안녕하세요. 이 선생입니다. 오늘은 시장이 꽤 많이 주저앉았는데요. 일단은 미국의 장 마감 후에 미국 국가 신용등급 강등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7월에 수출 지표가 부진하다 보니까 수출 업종들의 업황 둔화에 대한 우려감도 좀 있었고요. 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이 포모 현상 이후 부작용에 대한 불안감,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맞물리면서 시장이 끌어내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전반적인 종목들이 지금 상태가 다 좋지가 않고요. 2차전지 다음으로 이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이 상한가에 안착을 하고 시장에서 지금 날아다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체 이 초전도체가 그러면 뭔가, 그래서 이 관련주들이 어떤 게 있고 앞으로 우리가 담아봐야 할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향후 전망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그렇다고 이 2차전지 종목들을 팔아버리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이 포트폴리오에 이 2차전지 종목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해 줄 수 있는 이 초전도체 종목 몇 개를 좀 추가해보자는 취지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좀 해볼 텐데요. 현재 주식시장 내에서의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2차전지 테마가 초전도체 테마에 무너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며칠간 좀 돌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전도체 테마들이 엄청난 상승과 국민적인 관심에 좀 발맞춰서 이 에코프로 같은 주식들의 가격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런저런 얘기들이 떠돌고 있는데, 특히나 세계 과학계의 난제였던 상온 초전도체를 국내 연구진이 개발했다고 발표를 하면서 검증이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전도체가 진짜로 만들어진 것이냐, 논문이 진짜냐 가짜냐, 이런 갑을을박이 심한 상태에서 이 우리 투자자들은 그것을 검증할 스트레스는 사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나 이 관련주 투자에 있어서 뭐가 중요하죠? 바로 이 기대감이 가장 중요하죠. 이 기대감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게 뭘로 반영이 된다? 이 가격으로 반영이 된다. 우리는 이미 2차전지 관련주들, 특히나 뭐 리튬이랑 엮이기만 하면 뭐 그게 사실인지 거짓인지 진위 여부를 떠나서 이슈만으로도 이제 폭등을 한 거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초전도체 관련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이 초전도체 테마가 장난이 아닌 게 힘이 엄청나게 셉니다. 이 초전도체 관련주가 시장에 15개 정도 존재를 하는데 이 절반 이상, 이 8개가 상한가를 가거나 25%가 넘어가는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역시 예측한 대로 수급이 이 2차 전지에서 이 빠져나와 가지고 지금 초전도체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이 그럼 증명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 초전도체가 그럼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요. 초전도체란 이 초전도체에서 초전도가 그럼 무슨 말이냐? 전류가 아무런 저항이 없이 흐르는 것으로 금속 화합물의 전기 저항이 어느 온도 이하에서 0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상온 초전도체 기술을 상용화하면 이 초고율 전력망 그리고 작은 양자 컴퓨터 실행 같은 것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꿈의 물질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현재는 이제 영하 200도 이하의 극저온이나 초고압에서만 이 초전도 현상을 구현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랑 다른 기술력이 나오고 있는 거고, 현재 국내 연구진이 상온 초전도체 개발 소식이 전 세계에 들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난리가 난 겁니다, 지금. 그래서 보시면 한국에서 드디어 노벨과학상이 이런 내용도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원래는 영하 200도나 이 초고압에서만 가능한 건데요. 지금 20도 내외 정도 되는 이 상온에서 이 가능한 물질을 우리나라에서 찾았다는 게 그게 이슈가 되었고, 이게 시장에서 엄청난 파장을 지금 일으킨 거죠. 연구 결과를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인 아카이브에 이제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 물질의 이름까지 이제 붙여다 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초전도체 논문 LK99라고 이렇게 이름까지 딱 붙여줬는데요. 이 LK99가 과연 어떻게 되느냐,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거고 수많은 연구자들이 이제 개발에 뛰어들었지만 그동안은 상온 초전도체를 제대로 구현했다고 평가받는 사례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가 된다? 이제 세계 최초가 된다.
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구 성과의 사실 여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이 과학기술의 일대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발견에 해당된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얘기까지 나오고 있냐면 이 노벨상이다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입증하면 노벨상이다, 이론적으로 가능해 보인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개발에 성공하는 즉시 이 노벨상이 보증수표로 뽑힐 만한 상황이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진짜 확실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주식시장에 얼마만큼의 큰 파장을 이제 가져올지는 전혀 예측을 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현재 주식시장에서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실려있는 상태고요. 기대감으로 인해서 탄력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아직까지 채널 구독자님들 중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종목 추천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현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 이 매매 기법 혹은 검색식을 실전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직접 발굴을 해서요. 하루에 딱 한 종목 이런 식으로 보시면 장전 동시호가 시간대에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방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니고요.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 참여 코드를 제가 직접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보시면 이렇게 7200분 정도가 함께 하고 계시고요. 지금 이제 날짜가 이렇게 7월 20일, 그리고 시간대 지금 좀 확인을 해드리면 이렇게 8시 34분 이렇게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보내드린 제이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게 당일 상한가까지 이제 직행을 해줬고요. 제가 매수 사인을 이렇게 시초가에 바로 진입을 하라고 지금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20% 이상 수익 나면 자율 매도 하시라고까지 공지를 해드렸습니다. 매수 사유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최근 강의 영상에서 언급드린 이 타점이 나왔다고 정확하게 명시를 해드렸고요. 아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재료까지 제가 한번 상세하게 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이스코홀딩스 지금 7월 20일 지금 보시면 시가 4%로 스타트를 했고요. 4%로 스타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무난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할 수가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장전에 문자를 받으신 구독자님들 대부분 이렇게 당일 상한가를 드셨기 때문에 정말로 크게 수익을 보셨다. 그래서 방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구독자님들 축하드린다는 이제 말씀 제가 전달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참여 코드를 못 받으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 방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매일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방으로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요? 전체 무료로 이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제 강의를 보고 지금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방에 참여를 해서 실제 매수는 안 하지만 어떤 종목을 매일매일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 종목이랑 제 매매 기법이랑 비교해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제 추천주로 이렇게 실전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여러 정보들을 제가 이렇게 드릴 겁니다. 장중에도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도 그렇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하시면 되는 건데요. 근데 반대로 지금 손실이 극심해서 전문가가 콕 집어주는 상한가 종목이 이렇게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 또한 무조건 입장해서 제 추천주로 계좌 회복을 하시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받는 방법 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당연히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제 개인 번호를 위에 하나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594-5471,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이쪽 번호로 뭐라고 보내냐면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방에 참여할 수 있는 코드, 참여 코드를 답장을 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010-2594-5471 번호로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바로 문자로 참여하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요즘 간혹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을 못 받았다는 분들이 조금 생기신 것 같더라고요. 이걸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요. 제 번호로 동시에 많은 문자가 들어올 경우에 이제 100건당 한두 건 정도가 이렇게 누락되는 현상이 있다라고 통신사 쪽에 답변을 받았거든요. 이건 통신사 쪽 지금 기술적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까지 저한테 검색식이든 참여 코드든 급등주 종목 추천이든 문자 답장을 못 받으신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일단 다른 번호로 한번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상 수신되는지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문자명은 이제 이렇게 제시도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시도라고 문자 들어온 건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가장 우선적으로 이제 확인을 하고 이제 답변을 해드릴 거니까요. 다른 번호를 보내시거나 같은 번호로 한 번 더 보내실 때에는 위에 번호 010-2594-5471번으로 어떻게 해요? 제시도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대장주로는 이 서남, 덕성, 모비스가 이제 치고 나가고 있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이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이 원익 피앤이, 파워로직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엄청 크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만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다른 종목들도 상한가 랠리에 함께할 수가 있는데, 오늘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그나마 덜 올랐는데 재료가 확실한 종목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다음 상한가 나올 초전도체 종목 바로 다원시스라는 기업 준비해 왔습니다. 다원시스는 이 핵융합 그리고 플라즈마 전도체 같은 각종 기기나 설비 계통에서 요구되는 특수한 형태로 이제 변환을 하여 공급하는 이 특수 전원장치 이런 것들을 이제 제조를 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특히 이 특수 전원장치 같은 경우에는 국가연구기관을 대상으로 다수의 레퍼런스 또한 이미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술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그런 받았다는 거고, 일단 초전도체를 상용화할 때 필요한 그런 부품 때문에 이 관련주로 엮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아직까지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고요. 개연성 대비해서 가장 오른 것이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향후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확정적인 부분은 아직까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박이 날 거고, 이 물질이 우리 전 세계 과학 뒤집어 놓을 수 있을 만한 이 정말 대박 기술이지만 아직까지 확정된 부분은 없고 아직 검증 단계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또 바뀔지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테마성 종목의 수급이 더 많이 쏠리는 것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다원시스는 초대박이다, 앞뒤 보지 말고 그렇게 들어가지는 마시고요. 확정된 바가 없기 때문에 약간은 보수적인 관점으로 이 비중에 대한 부분들도 보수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개장하자마자 제가 들어가야 할 매매 전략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가 사용하는 실시간 급등주 검색기에는요.
급등주 검색기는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O, B, V라고 하는 보조지표고요. 그 다음에는 스토캐스틱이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SI, 이 세 가지 값이 모두 다 되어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시초가 돌파 종목, 그 다음에 단기 수익 매매 종목을 포착하는 그런 세팅 값들이 전부 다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2000여 개 정도 되는 모든 종목 중에서 당일 상승 모멘텀이 가장 유력한 종목을 어떻게 실시간으로 포착을 하는 거예요. 매수가 부근에 이 시그널을 주는 그런 급등주 검색기인데요. 미리 장전에 종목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시황의 영향이 없이 철저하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90% 이상 확률로 상승 여력이 가장 유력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매수 시점을 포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 유튜브 영상 분석과 더불어서요, 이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 중복되는 경우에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추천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5년째 쓰고 있는데 연평균 수익 적중률이 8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스타일은 특정 한두 개 종목에 큰 수익을 기대하는 그런 투기성 투자가 아니라 주식을 처음 해보시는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최소 10% 이상씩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안전지향 투자 방향성을 잡고 있는데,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제 개인적인 휴대폰 번호 위에 이렇게 띄워졌는데요. 010-2594-5471, 이게 제 개인적인 휴대폰 번호인데 여기다가 뭐라고 남겨주시냐, 위에 나와 있죠? 7 이렇게 숫자로만 간단하게 기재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추천드릴 종목에 더해서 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한 방법까지 제가 여러분께 발송을 해드릴 텐데, 그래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숫자 7 저한테 문자 메시지 기재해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증권사별로 실시간 급등주 검색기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직접 이렇게 설정하는 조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증권사별 단타 설정 사용 설명서 이렇게 준비를 각각 해당 증권사에 맞는 내용으로 설정하실 수 있게 정리해 놓은 자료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스스로 매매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앞으로 짧게는 5% 그리고 크게는 10% 정도는 여러분들께서도 혼자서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설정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 제가 준비해뒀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증권사별 단타 사용 설명서 오픈해 드리려고 하고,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2594-5471번으로 어떻게 보내주시냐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 이름이 있잖아요. 뭐 키움증권이면 키움, 뭐 삼성증권이면 삼성, 그리고 미래에셋이다 하면 미래에셋, 이렇게 미래라고 보내주시고, 농협이면 나무, 이런 식으로 증권사명 혹은 HTS 프로그램명을 문자 메시지로 기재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HTS의 혹은 스마트폰용 단타 설정 사용 설명서 상세하게 정리해뒀으니 사용 설명서 한번 받아보시고, 주식을 오늘 처음 해보시는 왕초보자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게 제가 정리해뒀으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채널 오픈 이벤트로 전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비용이 있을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비용은 일체 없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사용하는 단타 사용 검색기 사용 설명서 보내드릴 거니 구독자분들은 특히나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앞으로 정말 한두 달만 계속 같이 하시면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